네, 반갑습니다. 본격적인 분석 시간 2022년 9월 23일 오후 3시 11분입니다. 업비트 차트 기준의 보라 현재 관점 및 분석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고 계신 차트는 보라 1시간봉 차트이고요. 이전에 분석해드렸던 거 기준으로 자, 위쪽에서 쭉 낙폭과대 쫙 떨어지면서 반등이 나왔지만 여지없이 다시 한번 추락을 하면서 저점을 새로 갱신을 해버립니다. 자, 여기서 먼저 봤었던 것처럼 제가 이전 영상에서 이렇게 위쪽에 저항선, 밑쪽에 지지선, 자, 이런 식으로 그려놓게 될 경우에는 자, 자연스럽게 폴링 웨지 패턴이 나와버렸습니다. 자, 그러면은 일단 떨어짐과 동시에 자, 1파, 2파, 3파, 4파, 5파 반동 후에 상승할 수 있는 그런 여건은 사실상 만들어진 겁니다. 위쪽에서부터 밑에 내려오면서 지지선 반등, 자, 저항선 반등까지 완벽하게 이루어지고 있는 상황에서 이번에 추가적으로 올라가고 있었던 거, 이번 저점 기준으로 double bottom 찍혔을 때 매수 사인 따로 보내드렸죠. 이번 받았던 사람들 기본적으로 다른 사람들 다 물리고 손해보고 시작했었을 때 우리 기준으로 거의 5%, 6% 정도는 먹고 시작한 상태예요. 자, 대략적으로 5% 정도 아마 수익이 다 나고 계실 텐데 지금 팔면 절대 안 되죠. 우리가 충분히 수익 본 다음에 팔 거기 때문에 자, 지금 늦지 않았습니다. 아직 뭐 매수를 하지 않으셨던 분도 눌림목이 충분히 나온 다음에 거기서부터 매수 타점 잡으면서 진행하시는 방법도 충분히 많이 있으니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되겠고요. 네, 여러분들 이런 장일수록 유동적으로 대응하셔야만 해요. 이미 장에서 패턴을 다 보여주고 있고 예상했었던 대로 그대로 흘러가고 있습니다. 예상을 벗어난다면은 그때 약손절을 하면 돼요. 자, 이럴 때일수록 유동적으로 대응하셔야만 하니까 장은 이미 긍정적인 신호 다 보내고 있잖아요. 저랑 같이 안전하고 많은 수익 내고 기분 좋게 나가실 분들은 밑에 번호로 문자 주시면 되겠습니다. 다만 제가 지금 영상 찍고 있는 시간대랑 여러분이 영상 보고 있는 시간대가 다를 수밖에 없기 때문에 아래 번호로 문자 주시고 장중에 실시간으로 매매 타점 받아가시면 여러분들 실시간 대응도 가능하시니까 유동적인 대응하실 수 있도록 아래 번호로 문자 남겨주시면 되겠고요. 비용 발생하는 거 없어요. 일체 돈 달라 소리 안 하니까 물린 종목도 상담 받아보시고 언제 추가 매수를 해야 하는지, 자, 신규 매수하고 싶은 종목은 뭔지 매매 타점 제가 다 잡아드릴게요. 자, 편하게 문자 주시고 상담 받아가시면 되겠습니다. 네, 지금 현재로서는 사실 RSI를 봐도 뭐 별다른 특징은 없습니다. 지금 오히려 가격은 계속 올라가고 있는데 RSI가 계속 올라가고 있다는 것은 결국 이 라인은 천장까지 갈 만한 그런 추세가 완성이 되었다라고 보시면 되는 거고요. 눌림목이 있다고 하더라도 이 정도면 깊게 들어갈 수가 없습니다. 자, 들어갈 수가 없다는 것은 짧게 눌림목이 진행됐을 경우에 매수 타점을 다시 잡고 기존에 매수 타점 못 잡고 지금 관망하고 계셨던 분들도 그때 노려가지고 충분히 들어오실 자리 많으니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되고요. 다시 올라가게 되면 단기적으로 봤을 때, 자, 나는 보통 단타 위주로 하니까 단타로만 하겠다 하시는 분들은 자, 밑에부터 위까지 올라오는 거 대략적으로 10% 정도 먹고 그냥 나가시면 되세요. 자, 그게 아니고 나는 추가적으로 스윙이나 장기적으로 보시겠다 하시는 분들은 위쪽에 지금 제가 파란색, 자, 이 파란색 선 하나 그어놓은 게 있습니다. 이 channeling 기준으로 이전 거부터 계속 진행돼 왔었던 굉장히 신용도 높고 힘 좋은 친구입니다. 자, 이런 거 봤었을 때 바닥에서 찍어 먹는다면은 대략적으로 62%에서 63% 정도 먹을 수 있는 자리 충분히 나올 수밖에 없는 그런 차트라고 보시면 되거든요. 스윙 관점으로 보셔가지고 본인 충분히 수익 먹을 수 있는 구간 제가 다 하나하나 알려드리도록 할 테니까 걱정 마시고요. 자, 이런 식으로 최적의 타이밍 생각하시면서 매매를 하게 된다면은 더욱이 안전하고 많은 수익 챙겨가실 수가 있으니까 좋은 매매 자리 궁금하신 분들은 비용 발생하는 거 없습니다. 아래 번호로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분석한 타점 공유를 해드릴 거고, 물리거나 이제 손실 보고 계신 분들도 제가 포트 진단 다 해드릴 테니까 무료로 실시간 매매 타점 받아보실 분들은 아래 번호로 문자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저는 가장 최적의 자리 앞으로도 계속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께 공유를 해드릴 거 약속드리겠고요. 자, 최고의 기회비용으로 보답을 해드릴 테니까 여러분들은 그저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뭐 종목 진단이나 본인 포트 점검 원하시는 분들도 많이 계시는데 별도 비용 없어요. 무료로 상담 다 해드리고 있으니까 좋은 매매 자리 궁금하신 분들은 비용 발생하는 거 없이 아래 번호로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분석한 매매 자리 공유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편안한 마음으로 상담 받아보시고 이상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